브리핑이 진행될 예정이오니 좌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부대변인 김경곤입니다. 추운 날씨에도 금일 브리핑에 참석하여 주신 언론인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금일 브리핑은 2026년 북부권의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는 신활력 프로젝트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양금희 경제부지사께서 언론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언론 브리핑 <clears throat> 시작하기 전에 사실 이거 준비를 저희 이제 대구 경북 통합 이야기 나오기 전부터 사실은 저희는 작년부터 이 경상북도 북부 지역의 발전 방안에 대해서 경제실에서 굉장히 많은 논의들을 거쳐서 사실 이것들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또 대구 경북 통합 이슈가 나오면서 북부권 발전에 대한 걱정이나 이런 부분들, 염려들을 많이 하시는 부분이 있어서요. 사실 이게 그것 때문에 졸속하게 이게 만들어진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서 미리 그 점은 아니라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는 2026년 경제정책 방향 시리즈의 첫 번째 프로젝트인 2026년 북부권 신활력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요즘 행정통합을 하면 북부권이 더욱 소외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의 이야기들을 많이 듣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행정통합의 타당성에 대해서 찬반을 논하러 온 것이 아닙니다. 최근 행정통합 논의 속에서도 북부권이 외면받지 않도록 이미 확정되어 추진되고 있는 북부권 경제발전 전략을 설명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북부권이 느끼는 소외감은 투자와 일자리 정책의 중심축이 거점 도시 중심으로 집중될지 모른다는 현실적인 우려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간 북부권의 잠재력에도 불구하고 북부권의 대규모 투자를 유치하기 위한 사업 계획과 투자 설계는 부족했습니다. 통합 논의를 떠나 북부권의 발전을 위한 과제들을 기획했고 검증과 토론을 거쳐 2026년에 역점적으로 추진할 3개 분야의 15대 과제를 확정했습니다.
설명에 앞서 올해 경상북도의 경제정책 방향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2026년 5대 경제정책 목표를 수립했습니다. 첫 번째가 북부권 신활력 프로젝트이고 정책금융과 민간 투자 비중 확대, AI와 에너지로 성장하는 구조 설계, 전략산업의 재도약 방안과 미래산업 경쟁력 강화, 민생경제 소상공인 회복과 안정입니다. 5대 경제 목표에 따른 중점 과제별로 5+1 TF도 구성합니다. 협업이 필요한 과제는 과감하게 민간과 협력하는 TF를 만들고 정례 현안 점검회의를 통해 추진 상황을 제가 직접 점검 조정할 예정입니다. 5대 과제에 대해서는 어디 여기 화면에 아마 보이실 건데요. 이 과제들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경제실에서 굉장히 많은 토론과 논의를 거쳐서 선택되어졌다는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민간 투자와 재정 등 다양한 정책 수단을 총동원하겠다는 약속을 드리면서 설명을 진행하겠습니다. 신활력 프로젝트는 기본적으로 북부권에 돈, 사람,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라는 점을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북부권에 돈을 투자하겠습니다. 지역 발전을 재정에만 의존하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재정을 마중물로 민간 자본을 유치하여 이전에 없던 대형 프로젝트들을 추진하겠습니다. 둘째, 북부권에 사람에 투자하겠습니다. 경제부지사 직속으로 경제혁신추진단을 만들어 시군에 필요한 사업을 기획하고 민간 협력 투자 구조를 설계하고 있습니다. 셋째, 북부권에 시간을 투자하겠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단년도 사업, 일회성 사업이 아니라 적어도 10년은 보고 가는 중장기 투자 사업으로 설계하였습니다. 북부권 발전을 위하여 돈, 사람, 시간을 제대로 투자하겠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세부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2026년 북부권의 세 가지 성장 엔진으로 총 3조 1,639억 원의 프로젝트를 준비했습니다. 포스트 백신 사업 패키지에 8,239억 원, 정책금융 메가투자 프로젝트에 4,400억 원, 북부권 에너지 공동체 조성에 1조 9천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첫째, 포스트 백신 사업 패키지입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가 안동에 투자한 지 10년이 흘렀고 안동바이오 생명산업단지는 국가산단으로 지정된 만큼 한 단계 도약하기 위한 새로운 투자 아이템이 절실히 필요한 상황입니다. 저는 그 아이템으로 첨단 재생의료를 선택했습니다. 첨단 재생의료는 유전자 기술을 통해서 인체 조직과 장기를 재생하는 분야입니다. 안동과 도청 신도시, 예천 일대를 연구, 실증, 제조, 치료로 이어지는 국가대표 재생의료 산업 거점으로 키우겠습니다. 이를 위해 미국과 독일의 세계적인 연구소와 협업하여 재생의료 연구시설과 실증병원, 그리고 의료산업의 필수적인 GMP 제조 인프라까지 2천억 원 규모로 조성하겠습니다. 백신 햄프로 대표되는 주력 바이오 산업 분야에 대한 지원도 강화할 예정입니다. 올해는 대마의 합리적 이용 방안을 모색하는 산업용 햄프 규제특구 시즌2가 될 것입니다. CBD를 활용하여 원료 의약품을 생산하고 신약을 개발하는 새로운 사업 모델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작년 11월 후보 과제로 선정되었고 올해 최종 선정되면 총 사업비 240억 원이 투입되어 대마를 활용한 신약 개발의 꿈을 드디어 이루게 될 것입니다. 또한 북부권 거점대학인 경북대학교를 바이오 분야 특성화 대학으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2030년까지 124억 원을 투입하여 기업 수요에 맞는 학사급 실무 인재를 양성하겠습니다. AI 기반 감염병 대응 산업에도 2030년까지 650억 원을 투자할 계획입니다. 최상급 연구 인프라 라인 그리고 고안전 실험실, 동물실 등을 신규로 구축하여 백신 산업도 지속적으로 육성하겠습니다. 바이오 산업의 종착점은 임상병원입니다. 경북대 의대 설립 등 그간 많은 논의가 있었는데 임상병원 설립이 현실이 될 수 있도록 산업과 연구 기반에 집중 투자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안동, 의성, 상주, 예천을 잇는 그린 바이오 산업 육성지구로 농생명 기반의 바이오 산업도 완성해 나갈 것입니다. 2025년 농림부 공모에 축구장 1000개가 넘는 크기인 전국 최대 756헥타르가 육성지구로 지정되었고 2031년까지 4,725억 원이 투입됩니다.
앞으로 연간 20개 이상의 스타트업 배출과 2천여 개 이상의 일자리 창출, 1조 원 이상의 생산 유발 효과가 기대되며 농가소득 향상에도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북부권을 농업에서부터 시작해서 바이오 관련 연구소, 기업, 대학, 병원이 모여 고급 일자리가 공급이 되고 대한민국에서 손꼽히는 백신, 치료제 생산 능력과 R&D 역량을 갖춘 완결된 생태계를 만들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둘째, 정책금융을 활용한 메가 투자 프로젝트입니다. 재정에만 의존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지역에 필요한 인프라를 민간과 함께 기획하고 만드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2026년 북부권에 총 4,400억 원 규모의 사업이 기획되었습니다. 우선 북부권의 3대 호텔 리조트 프로젝트를 가동하겠습니다. 안동문화관광단지 메리어트 UHC 호텔은 950억 원을 투입하여 300실 규모로 건립 예정으로 3월 안에 지역 활성화 투자펀드 심의를 거쳐 7월에는 착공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2021년 공사가 멈춘 문경 일성 콘도를 되살리는 프로젝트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역 활성화 투자펀드 등을 활용하여 유명 호텔 브랜드를 유치하고 200여 실의 규모로 조성하고자 하며 문경새재를 전국구 산림휴양관광지로 한 단계 더 도약시키는 계기를 만들고자 합니다. 상주 경천대는 전문기관의 초기 기획을 이미 마친 상태로 150실에서 200실 규모로 설립될 예정입니다. 상주를 찾는 관광객이 잠을 자러 다른 도시로 빠져나가는 현상이 데이터로 확인된 만큼 웰니스와 낙동강 액티비티가 함께하는 호텔로 관광객을 붙잡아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호텔은 단순한 숙박시설이 아닙니다. 여행의 목적지가 호텔 그 자체라고 응답한 관광객의 비율이 60%를 넘는 만큼 경북도도 전국구 호텔 리조트를 만들어 가야만 합니다. 이미 경제혁신추진단에서 사업을 기획하고 투자 구조를 설계하는 전담 조직이 있는 만큼 호텔, 리조트 유치를 희망하는 시군이 있다면 언제든지 컨설팅을 진행하겠습니다.
북부권 하면 스마트팜을 확산하는 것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최근 금융시장에서 스마트팜으로 투자가 이루어지기 시작했고 지역의 사정에 맞게 5헥타르 또는 10헥타르, 많게는 30헥타르까지 이미 확보된 민간 투자자와 함께 스마트팜 투자 구조를 설계하고 있으며 희망 시군의 의향을 파악 중에 있습니다. 지주들은 주주가 되고 농업 기반이 농사를 지어 지주들은 주주가 되고 농업 기업이 농사를 지어 배당 수익을 나눠주는 모델이 현실화되고 우리도 네덜란드처럼 농업이 고소득 직업이 되는 날을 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셋째, 북부권 에너지 미래 공동체를 만들겠습니다. 지역 주민이 에너지 사업의 주주로 참여하여 발전 수익을 연금 형태로 받는 에너지 공동체 사업을 대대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안동호 2공유형 수상태양광에 1,600억 원, 영농형 태양광 재생에너지 특화지구에 8,400억 원, 산불지역 육상풍력에 6천억 원 등 2031년까지 총 1조 9천억 원을 투자할 예정입니다. 우선 안동호의 2032년 준공을 목표로 8만 가구가 1년간 사용할 수 있는 양인 100메가와트 규모의 수상태양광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미 2021년에 임하댐에 주민참여 이 공유형 수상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한 경험이 있는 만큼 성공적으로 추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민 이익 공유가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자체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안동호 100메가와트의 수상태양광을 설치하고 30%를 주민 지분으로 가져간다면 연간 주민들에게 45억 원이 배분되며 만약에 2,000명이 참여할 경우 1인당 연간 225만 원의 소득이 연금처럼 지급되어 안정적인 부수입이 창출될 것입니다. 아마 시뮬레이션 결과가 화면에 띄워져 있을 텐데요. 저희가 이런 부분들은 이미 다 여러 과정의 경로를 거쳐서 검증을 마쳤다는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민들이 이익을 공유하고 소득 확대에도 기여할 수 있는 에너지 공동체 프로그램을 북부권 전역으로 다양한 모습으로 확장해 나갈 것입니다. 북부권을 포함한 7개 시군에 8,400억 규모의 영농형 태양광 연계 햇빛연금 생태계 구축 사업도 진행하고 산불 지역에 5개 시군이죠. 6천억 원을 들여서 172메가와트 규모의 풍력 단지와 50메가와트 규모의 태양광 단지를 공공주도 주민 참여형으로 진행합니다. 아울러 안동과 영주의 지산지소형 R200 산단 조성을 위하여 2천억 원을, 산불 피해목을 활용한 바이오매스 발전소 건립을 위해 1,000억을 투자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10년 안에 에너지가 가장 큰 자산이 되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북부권을 에너지 경제의 거점으로 조성하고 발전 수익이 주민의 연금이 되는 미래 시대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 통합 이후에 어떻게 북부권을 발전시킬 것인지 관심이 많으신 줄로 알고 있습니다. 경상북도 경제팀에서는 오랫동안 준비해온 구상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에서는 매년 5조 원씩 4년간 통합하는 시군에 지원하겠다고 하는데 돈을 어떻게 똑똑하게 쓸 것인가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통합 이후에는 대구 경북 통합 균형 발전 재원으로 10년간 매년 1,000억 원씩 재정을 출자하고 민간 자금을 매칭해 2조 원 규모의 북부권 신활력 투자 펀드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10년간 매년 2천억 원씩 출자하여 북부권 특별발전기금 2조 원을 조성할 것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투자 펀드는 지분 투자 등으로 10 내지 20배의 투자 효과를 내어 최대 40조 원의 사업을 추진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산업발전기금은 저리대출 등으로 지역산업발전 프로젝트를 지원하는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호텔, 리조트, 에너지 산업, 그리고 미래농업과 바이오 산업에 투자하고 기회발전특구, 투자진흥지구 등을 지정하고 각종 세제 혜택까지 더해진다면 북부권 뉴딜 사업이라고 부르는 대규모 개발 사업이 가능해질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통합특별법안 속에 지자체의 펀드 결성 권한과 경상북도 투자청 설립 구상이 들어있는 만큼 구체화를 통해서 충분히 진행 가능하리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언론인 여러분, 경상북도는 이미 설계되고 실행되는 사업으로 북부권의 미래를 그려가고 있습니다. 통합이 되면 경북의 북부권은 수도권 집중이라는 국가적 난제를 해결할 열쇠가 될 것입니다. 북부권의 소멸을 걱정하는 지역이 아니라 민간의 자본과 청년이 모여드는 기회의 땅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반드시 탈바꿈시키겠습니다. 앞으로 북부권의 시군과 함께 머리를 맞대고 통합 대구 경북 출범과 북부권 미래를 위한 준비를 함께 해나갈 것이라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 네. 다음은 질의 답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의하실 분은 손을 들어주시고 지목이 되면 소속과 성함을 밝힌 후 질의.
국정을 더 촘촘히 살펴봅니다. 보도자료 브리핑입니다. 지난해 12월 한 달간 온라인 구독 서비스 해지와 환급 관련 소비자 상담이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12월 1372 소비자 상담센터에 접수된 상담은 5만 8,008건인데요. 한 달 전과 비교했을 때 12.4% 늘었고 1년 전보다는 14.6% 증가했습니다. 특히 월정액을 내는 구독 서비스인 인터넷 정보 이용 서비스 관련 상담이 늘었는데요. 한 달 전과 비교했을 때 83.3% 증가했습니다. 소비자원은 상담이 늘어난 배경으로 쿠팡의 개인정보 유출 사태를 꼽았습니다. 멤버십 해지와 환급을 요구하는 소비자가 증가한 영향이라는 설명입니다. 또 주요 OTT 업체들의 계정 공유 단속이 강화되면서 계정 공유 중개 플랫폼들이 서비스를 중단해 발생한 분쟁도 상담이 늘어난 원인으로 분석했습니다. 지난해 10월 출범한 ASAP, 130개 금융회사가 참여하는 플랫폼으로 보이스피싱 정보를 공유하고 AI가 분석해주는 건데요. 은행권과 수사기관 등은 이 플랫폼을 통해 석 달간 14만 8천 건의 정보를 공유했습니다. 공유된 정보를 통해 2,705개 계좌에 지급 정지 등 조치를 취했고요. 이를 통해 186억 5천만 규모의 보이스피싱 피해를 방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금융위원회는 금융권의 보이스피싱 탐지와 차단이 효과적으로 이뤄지도록 AI 고도화 작업의 속도를 내겠다고 밝혔습니다. 청와대 앞에서 억울함을 호소하는 국민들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현장 경청 상담버스가 운영됩니다. 청와대 앞 분수광장에는 다수의 민원인이 모여 있는데요. 일부는 수년째 노숙하며 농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에 권익위가 찾아가는 상담, 소통 서비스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상담버스는 2월 27일까지 운영되며 권익위 조사관이 직접 민원인의 사연을 듣고 민원 신청을 돕게 됩니다. 필요한 경우 전문 심리 상담도 함께 제공됩니다. 권익위는 청와대 앞에서 장기 농성 중인 국민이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지원을 이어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올해 학교 밖 청소년을 위한 서비스가 한층 개선됩니다. 성평등 가족부는 현장에서 제기된 불편사항을 반영해 지원 사각지대를 보완했는데요. 우선 무료 건강검진 신청 절차가 대폭 간소화됩니다. 기존에는 신청서를 내려받아 전자우편으로 제출해야 했지만 올해부터는 청소년 1388 누리집에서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수능 모의평가 응시료 지원도 확대되는데요. 학교 밖 청소년이 6월과 9월 수능 모의평가에 응시할 경우 회당 12,000원의 응시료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응시료 신청 역시 청소년 1388 누리집을 통해 가능합니다. 성평등 가족부는 앞으로도 학교 밖 청소년 한 사람 한 사람의 상황에 맞춘 지원 체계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보도자료 브리핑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이번 한파는 주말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우선 내일도 서울 아침 기온 영하 11도, 낮 기온 영하 2도로 종일 영하권 추위를 보이겠고요. 기온이 점차 오름세를 보이긴 하겠지만 주말 아침 강한 추위가 계속됩니다. 따뜻한 옷차림 유지하셔야겠습니다. 전국 곳곳으로 건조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평소보다 바람도 강해 불씨가 번지기 쉽고요. 한파 속에 난방기 사용도 많은 만큼 각종 화재 예방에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내일 아침 수원과 세종 영하 10도, 춘천 영하 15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남부지방 전주와 대구의 아침 기온 영하 8도 예상됩니다. 동해안지방 울릉도 독도 영하 2도로 시작하겠고 내일까지 5에서 10cm의 눈이 이어지겠습니다. 물결은 전해상이 대체로 높게 일겠고 동해상엔 눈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일요일 서해안에 눈이 오겠고 다음 주 월요일엔 수도권을 비롯한 서쪽과 강원 영서에 눈이나 비가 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올해부터 제헌절이 다시 공휴일이 됐습니다. 국회 본회의에서 압도적으로 개정안이 통과되면서 18년 만에 공휴일로 돌아왔습니다.
요즘 헌법 제정 공포일인 제헌절의 의미를 모르는 아이들이 많다고 합니다. 공휴일 재지정으로 그 의미와 가치를 돌이켜보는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KTV 대한뉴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